마니산 끝자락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근린생활사무소 10평입니다. 농막 6평보다 여유로운 크기에 주말 쉼터 세컨하우스로 전원생활을 즐기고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에도 부족함 없는 토지입니다. 근린생활사무소 뒤로 보이는 석축공사와 앞쪽의 석축공사가 튼튼하게 자리를 잡았고 보이는 모습 그대로가 토지의 경계입니다. 도로 포장 넓게 되었으며 상수도와 오폐수관 설치가 완료입니다. 지상으로는 전기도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텃밭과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크기가 작지 않은 면적입니다. 추후에 주택을 크게 지어도 또는 둘로 나누어 주택을 지어도 활용 가치가 충분하겠습니다. 근생 10평은 2층 높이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준공 후에 2층과 아래층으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정면에 밭으로 사용 중인 토지를 제외하고도 마당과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공간은 무척이나 넓습니다. 층고가 높아 더욱 넓어 보이는 근생 쉼터입니다. 위층에 문을 만들고 계단을 연결하는 공사까지 매매 조건이 되겠습니다. 주방시설을 빼고도 여유가 있으며 농막과 다르게 현관도 비좁지가 않습니다. 화장실 역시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강화군 화도면 소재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대지 73평, 전 133평, 도로지분 8평에 총 214평입니다. 근린생활시설 10평, 매매가 2억 4천6백만원입니다.